네, 이번 시간에는 경우의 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확률 통계에 아주 기본적인 어떤 내용이 되기 때문에 어, 여기서 충분히 잘 익히셔야지 확률 통계도 잘할 수 있다라는 거 어, 꼭 기억해 두시고 접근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 어떤 사건이라는 용어가 나오는데요. 이 사건은요, 어떤 실험이나 관찰에서 일어나는 결과를 사건이라 부릅니다. 예를 들어서 주사위를 던졌다 라든지 동전을 던졌다 라든지 주사위나 동전 따위를 던지는 어, 어떤 실험을 진행한 것이죠. 그것을 관찰한, 어, 한, 관찰한 결과를 사건이라 합니다. 관찰한 결과를 사건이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경우의 수 그랬어요. 경우의 수. 경우의 수는 이 관찰한 결과에서 나타날 수 있는 가지수예요. 관찰 결과, 관찰 결과, 관찰 결과 가지수예요. 가지수. 하나하나 세보는 가지수를 어, 뜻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사위를 던졌어요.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이 나오겠죠. 그 중에서 홀수의 눈은 일, 삼, 오가 나온다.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가지수를 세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알아둬야 되는 게 합의 법칙이에요. 합의 법칙. 합의 법칙. 두 번째는 곱의 법칙. 음, 곱의 법칙이고요. 합의 법칙은 뭐냐면 또는 or 이거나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A, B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A 또는 B가 일어나는 어떤 음, 거고요. 이런 것들은 우리가 덧셈으로 어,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 이를테면 음, 어, 바지, 바지 세 벌이 있어요. 음, 그리고 어, 셔츠, 셔츠 두 벌이 있어요. 그럼 바지 세 벌 또는 셔츠 두 벌을 고르는 경우의 수는 어, 또는이죠. 바지를 하나 고르고 셔츠를 하나 고른 것이 아니라 바지 또는 셔츠를 고르는 거기 때문에 어, 삼 플러스 이에서 다섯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근데 곱의 법칙은 그리고 and 이고에 해당하는 거고 곱하기로 갑니다. 이런 것들은 뭐냐면 바지를 입고 셔츠를 입는다 라고 하면 바지를 선택하고 셔츠를 선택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섯 가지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어, 합의 법칙, 곱의 법칙 아주 기본적인 것들이고 중학교 때 우리가 이미 공부했던 거지만 한번 살펴보고 넘어간다 라는 시점에서 좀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개념 체크 풀면서 음, 다시 한번 익혀보도록 하죠. 개념 체크 일 번.
자, 개념 체크 일 번 봐보시면요. 집에서 학교로 가는 여섯 가지. 집에서 학교를 가요. 어, 저는 항상 이렇게 그림을 그리거든요. 그래야지 이해가 좀 편하더라고요. 그랬을 때, 어, 여섯 가지 버스 노선. 버스 노선이 하나, 둘, 셋, 버스가 여섯 가지가 있어요. 버스. 하나, 둘, 셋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세 가지 지하철 노선이 있어요. 지하철 하나, 둘, 셋 지하철이 있어요. 지하철. 지하철 세 가지가 있는데 음, 버스 또는 지하철 중 하나를 타고 간다라는 건 또는이죠. 또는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결국 육 플러스 삼인 거예요. 그래서 아홉 가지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쵸? 자, 이 번 봐볼게요. 이 번. 음, 이 번. 이 번 일부터 십까지 일부터 십까지 자연수가 적혀 있어요. 자연수. 자연수가 적힌 열 장의 카드 중에 한 장을 뽑는데요. 그때 삼의 배수, 삼 배수, 그 다음에 사 배수가 어, 뽑는 경우의 수. 그러면 삼의 배수이거나 또는이죠. 그러면 합이죠. 삼의 배수 총 몇 개 있죠? 세 개 있어요. 사의 배수 총 몇 개 있죠? 두 개 있어요. 그래서 다섯 개가 나오는 거예요. 또는이니까 더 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오 배수, 그 다음에 또는 홀수라고 돼 있죠. 오의 배수 또는 홀수예요. 음. or 또는이니까 우리는 더하기로 가는 거죠. 자, 그런데 오의 배수는 총 몇 개가 있어요? 뭐 두 가지가 있고요. 홀수는 총 다섯 가지가 있는데 두 개를 그냥 더하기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오의 배수이면서 홀수인 거가 있죠. 어, 오의 배수이면서 홀수인 거 오가 하나 있죠. 그건 두 번 계산됐잖아요. 여기도 계산되고 여기도 계산됐어요. 그래서 하나를 빼주는 거죠. 그래서 총 아, 아, 이거는 몇 가지가 나온다? 또는이니까 이 더하기 오에서 일을 빼니까 어, 여섯 가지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삼 번 봐볼게요. 삼 번 다섯 종류의 햄버거와 세 종류의 탄산음료 중에서 햄버거와 탄산음료를 각각 한 개씩 구매하는 방법. 햄버거 다섯 개 있고요. 햄버거 다섯 개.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음료수. 음료수 몇 개 있어요? 음료가 세 개 있어요. 그래서 각각 하나씩 구매하는 방법이죠. 그러면 그리고예요, 또는이에요? 그리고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 다섯 개, 그리고는 곱하기 음료수는 삼. 그래서 총 열다섯 가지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사 번 봐볼까요?
사 번 봐보시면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A에서 B 지점으로 가고요. B 지점에서 C 지점으로 가는데요. A로 가는 경우 세 가지가 있고요. B로 가는 경우가 하나, 둘, 셋, 네 가지가 있어요. 음. 그래서 A에서 B를 거쳐 C를 간대요. 그러면 그리고예요, 또는이에요? 그리고죠. 그럼 A에서 B로 가고 B에서 C로 간다. 그래서 삼 곱하기 사는 십이, 열두 가지가 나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우리 필수예제 풀면서 오늘 배운 거 계속해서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합이 사의 배수 또는 오의 배수가 나오는 경우의 수를 구하래요. 또는이니까 더할 거예요. 합이 사의 배수가 되는 경우, 합이 사의 배수가 되는 경우, 그러니까 사, 팔, 십이 세 가지가 있겠죠. 그 다음에 오의 배수가 되는 경우, 합이 오의 배수가 되는 경우는 어, 오, 어, 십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러면 하나씩 빠짐없이 세봅시다. 일, 삼, 이, 이, 삼, 일. 자, 그 다음 일 안 되죠. 육부터 쓸게요. 육, 이, 오, 삼, 사, 사, 아, 그 다음에 삼, 오, 이, 육 이렇게 있을 거고요. 십이의 배수는 육, 육밖에 없죠. 자, 오의 배수는 어, 일, 사, 그 다음 이, 삼, 삼, 이, 그 다음에 사, 일 이렇게 될 거고요. 십의 배수는요. 어, 육, 사, 오, 오, 사, 육. 자, 이렇게 일일이 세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그래서 열여섯 개 다 쓰시는 거예요. 합의 법칙이니까 예, 합이 사 또는 오의 배수가 된다는 건 합이 사 또는 팔 또는 십이 또는 오 또는 십이 된다는 소리잖아요. 그러니까 또는이니까 이거 경우의 수를 다 더해 주셔야 됩니다. 자, 필수예제 이 번으로 갑니다. 자, 이 번 봐볼게요. 어, 자연수 엑스, 와이, 제트에 관해서 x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삼 제트가 십이 되는 순서쌍을 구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건 어떻게 구하냐면 기준을 얘로 잡는 게 좋아요. 얘가 큰 수기 때문에 빨리빨리 떨어져요. 이거부터 하면 체크하다가 시간 다 가거든요. 그래서 z가, z가 뭐인 경우 있어요? 삼인 경우는 안 되죠. 이인 경우. 이인 경우면 x 플러스 이와이가 얼마예요? 얘가 육이니까 이제 사, 얘가 사이기만 하면 되죠. 그러면 y가 일이면 x는 이이기만 하면 되죠.
y가 일이면 x는 이, 뭐 x는 이면 되죠. 그러면 x가 이면 y는 영이 되니까 안 되죠. 그래서 이걸로 끝난 거예요. 어, z가 이인 경우. 그 다음에 z가 일인 경우가 있겠죠. z가 일인 경우면 x 플러스 이와이가 얼마예요? 삼이니까 넘어가서 칠이죠. 그러면 이제 y가, y가 일인 경우를 생각해 볼까요? y가 일이에요. y가 일이면, 어, 일이면, 어, x는 뭐면 돼요? 오이면 되죠. 자, x가, 아, y가 이면, x가 이면, 이면, 어, x는 삼이면 되죠. y가 이면, y가 삼이면, y가 삼이면 육이니까 x는 일이면 되는 것이죠. 또 있나요? 없죠. z는 영이 될 수 없죠. 그러니까 총 몇 개만 나오는 거예요? 네 개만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일일이 세보셔야 돼요. 이런 것들을. 아시겠죠? 필수예제 삼 번으로 넘어갑니다. 자, 삼 번요. 다음 다항식을 전개할 때 생기는 항의 개수를 구하여라 그랬죠. 자, 합의 법칙 그리고 곱하기 곱의 법칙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에 이거잖아요. A가 하나 둘, B가 하나 둘, C가 하나 둘 해가지고 총 몇 개가 생기면 여섯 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여기 삼 곱하기 이, 여기서 하나 뽑고 여기서 하나 뽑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셔츠 세 개, 바지 두 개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여섯 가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요. 얜 여기서 두 가지 중에 하나 뽑을 거고요. 여기서는 두 개 중에 하나 뽑을 거고 그걸 곱할 거죠. 그 다음에 더할 거예요. 여기서는 세 개 중에 하나 뽑고요. 여기선 두 개 중에 하나 뽑습니다. 그래서 사 더하기 육 해서 십 이렇게 나오는 것이죠. 간단하죠? 네. 네, 필수예제 사 번 넘어갑니다. 자, 사 번 봐볼게요. 칠십이의 양의 약수의 개수를 구하여라 그랬습니다. 칠십이의 양의 약수의 개수, 칠십이의 양의 약수의 개수는 어떻게 구할까요? 자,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운 거라 까먹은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자, 얘를 소인수 분해합니다. 이, 삼, 육, 그 다음 이, 십팔, 이, 구, 삼, 삼 해서 얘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 되죠. 그럼 우리가 양의 약수를 어떻게 구했냐면요. 자, 이가 영 승부터 삼 승까지 있는 거예요. 일반적인 책이나 교재에서 이의 영 승을 일이라 표현하죠. 삼의 영 승, 삼의 일 승, 삼의 이 승. 그래서 여기 있는 걸 다 곱합니다. 영 승은 일이죠. 일, 이, 사, 팔. 삼 곱하니까 삼, 육, 십이, 이십사. 구 곱하니까 구, 어, 십팔, 아, 이, 구, 십팔, 사, 구, 삼십육. 그 다음에 칠십이. 이렇게 약수의 개수를 구하는 것이죠. 그럼 약수의 개수를 가만히 봐보시면요. 결국에는 지수가 있는데요. 거기에 영승 때문에 방이 한 칸 더 생기죠. 여기 칸이.
그래서 지수 플러스 일, 자, 얘 삼이니까 사, 네 칸의 방이 생기고요. 여기 플러스 일, 삼, 세 칸의 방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열두 개가 나오는 거예요. 이런 구조입니다. 그러면 만약에 소인수 분해했을 때 A, B, C가 소인수일 때 A의 M승, B의 M승, C의 L승이라면 이거의 양의 약수의 개수는 어떻게 돼요? M 플러스 일, M 플러스 일, L 플러스 일 해서 계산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뭐 네 개여던 어, 다, 다섯 개여던 계속 이런 식으로 확장해 나가시면 됩니다. 필수예제 오 번 볼게요. 자, 오 번 봐보겠습니다. 요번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네 지점 A, B, C, D가 있는데요. A에서 어디로 갈 거예요? 음, C로 간대요. A에서 C로 간대요. 음, 잠깐만요. 아, 제가 잘못 썼네요. 이니셜을. A에서 얘가 D고 얘가 C죠. 음, 그러면 요거 지우고 A에서 C로 간대요. 여기로 간대요. 그럼 가는 경우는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을 것이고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겠죠. 그러면 A에서 B를 거쳐 C로 가거나 A에서 D를 거쳐 C로 가는 거죠. 그러면 A에서 B로 가는 거 네 가지. 그리고 B에서 C로 가야 되니까 세 가지. A에서 D로 가는 거 두 가지. 그리고 D에서 C로 가니까 세 가지. 그래서 얘는 얼마예요? 십이고 얘는 육이죠. 근데 또는이죠. 이쪽으로 가거나 일로 가는 거니까. 그쵸? 그래서 얘랑 얘랑 더해서 열여덟 가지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필수예제 육 번 넘어갑니다. 네, 색칠 문제예요. 네, 오른쪽 그림같이 A, B, C, D, E 서로 다른 다섯 가지 색으로 칠하려고 한대요. 다섯 가지 색으로. 근데 같은 색을 중복해도 사용해서 좋은데 인접이랑은 다른 색깔로 어, 칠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제일 면을 같이 공유하고 있는 A부터 칠하는 거예요. A에다 어, 다섯 개 중에 한 가지 색을 선택합니다. 그럼 B는 A를 제외한 네 가지를 선택하면 되죠. 그러면 C는 A와 B를 제외한 세 가지죠. D는요, D는요, A와 C를 제외한 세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B, D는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어요. 중복을 허용한다 그랬으니까. 자, E는요, E는요, 마찬가지로 A와 D만 사용하지 않으면 되니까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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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니까. 그쵸? 그래서 총 얼마가 나온다? 오백사십 가지가 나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의 마지막 문제, 예, 필수예제 칠 번으로 넘어갑니다.
자, 칠 번 봐보도록 할게요. 어, 천 원짜리 한 장, 오백 원짜리 두 개, 백 원짜리 네 개를 전부 또는 어, 일부를 사용해서 지불할 때 다음 방법의 수를 구하라고 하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요, 지불 방법이에요. 지불 방법의 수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요, 지불 금액의 수예요. 지불 금액의 수. 자, 이거의 차이점은 뭐냐면요, 우리가 천 원이라는 액수를 지불할 때 방법의 수는 천 원짜리 하나를 지불해도 되지만 오백 원짜리를 두 개를 지불해도 되는 거죠. 지불 방법은 천 원짜리 하나 내는 것과 오백 원짜리 두 개 내는 것은 지불 방법이 다릅니다. 하지만 지불 금액에서는 천 원짜리와 오백 원짜리가 어때요? 같은 경우가 되는 것이죠. 그 차이가 있어요. 음, 그걸 알고 잘 보시면 돼요. 지불 방법은 천 원짜리는 사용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죠. 음, 그러니까 몇 가지요? 두 가지예요. 오백 원짜리는 어, 안 사용할 수도 있고 한 개 사용할 수도 있고 두 개까지 사용할 수 있죠. 그러니까 총 몇 가지요? 세 가지예요. 그 다음에 백 원짜리는 안 사용할 수도 있고 하나, 둘, 셋, 네 개 사용할 수 있죠. 그러니까 총 다섯 가지예요. 그래서 얘네들을 모두 곱해주면 얼마가 나오는데 삼십 가지가 나오는데, 이 안에는 사용하지 않고 사용하지 않고 사용하지 않는, 지불을 전혀 하지 않는 방법 한 가지가 포함되어 있죠. 그래서 그걸 빼서 어, 스물아홉 가지라고 어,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럼 지불 금액의 수는 어떻게 해야 되냐? 아까 전에 우리가 천 원짜리 한 장 내는 것과 오백 원짜리 두 개를 내는 것은 동일하다라고 그랬잖아요. 그랬을 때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백 원짜리 네 개로 오백 원짜리를 표현할 수 있나요? 없지요. 예, 그러면 그냥 얘는 지불 방법의 수로 생각하면 돼요. 근데 천 원짜리 두 개로 오백 원, 예, 천, 예, 이제 오백 원짜리 두 개로 천 원짜리를 표현할 수 있죠. 그러면 어, 얘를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 천 원짜리를 오백 원짜리로 거슬러 버리세요. 그러면 우리는 오백 원짜리 몇 개가 있게 되는 거예요? 네 개가 있는 것이고요. 백 원짜리가 네 개 있는 걸로 봐서 지불 방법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얘는 다섯 가지. 안 쓰는 거랑 하나, 둘, 셋, 넷. 얘도 안 쓰는 거랑 하나, 둘, 셋, 넷 해서 스물다섯 가지가 나오는데, 거기서 어, 오백 원짜리도 사용하지 않고 백 원도 사용하지 않는 한 가지를 빼서 스물네 가지가 된다. 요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음. 여기까지 잘 정리하시고요. 어, 꼼꼼하게 하나하나 다 정리하는 것이 기본 모티브니까 잘 정리할 수 있도록 할게요. 예, 수고하셨습니다.